안녕하세요. 차가운 겨울바람이 물러가고 봄기운이 마음을 따스하게 감싸는 아침이면 좋겠습니다. 봄은 마치 우리 손을 잡고 새로운 시작을 함께하는 듯 합니다. 서로를 이해하는 것이 사랑이라면 삶을 이해하는 사람만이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겠죠. 삶을 이해한다는 그 깊이를 이번 주에는 조금 더 느끼며 지내시기를 소망합니다. 오늘도 힘내세요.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. 오늘은요, 정용철 작가입니다. 삶과 사랑은 서로 이해하는 것. 아무도 삶을 다 알 수는 없습니다. 하지만 누구나 삶을 이해할 수는 있습니다. 우리가 바라며 성숙해 가는 것은 서로의 삶을 알아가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삶을 이해해 가는 것입니다. 궁극적으로 삶을 이해하는 사람만이 글을 쓸 수 있고 좋은 물건을 만들 수 있으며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삶을 이해하는 사람은 인간의 연약함을 알기에 누군가의 잘못을 진심으로 용서할 수 있습니다. 인생의 아픔을 알기에 누군가의 아픔을 진심으로 슬퍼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사람들에 대한 희망을 끝까지 버리지 않습니다. 사랑도 그렇습니다. 사랑이란 서로를 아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이해하는 것입니다. 글 구성 윤정근, 낭송 이온겸.
길었던 겨우내 줄곧 품이 좀 남는 밤새
오늘의 노래 하이포 아이유가 부릅니다. 봄사랑 벚꽃 말고.
걸었어. 그런데 사람들 말이 너만 아직도 왜 그러니? 그제서야 둘러보니 어느새 봄이.
손잡고 걸을 사람 하나 없는 내 달콤한 봄바람이 너무해.
나만 빼고 다 사랑에 빠져 봄 노래를 부르고 꽃잎이 피어나 눈앞에 살랑거려도
난 다른 얘기가 듣고 싶어. 한바탕 휩쓸고 지나가버린 오, 봄 사랑 벚꽃 말고,
봄 사랑 벚꽃 말고
봄 사랑 벚꽃 말고.
봄 사랑 벚꽃 말고 손에 닿지도 않을 말로 나 꿈틀거리게 하지 말아. 맘 먹고 밖에 나가도 막상 뭐 별거 있나?
손잡고 걸은 사람 하나 없는 내게 오 사랑 노래들이 너무해.
나만 빼고 다 사랑에 빠져 봄 노래를 부르고 꽃잎이 피어나 눈앞에 살랑거려도
난 다른 얘기가 듣고 싶어. 한바탕 휩쓸고 지나가버린 오 봄 사랑 벚꽃 말고.
남들보다 절실한 사랑 노래 가사를 불러봐. 수많은 연인들 가운데 왜 나는 혼자만 똑같은 거리와 어제와 같은 옷차림. 난 제자리인데 왜 세상은 변한 것만 같지?
누군가와 봄길을 거닐고 할 필요는 없지만 누구나 한 번쯤은 머물고 싶은 그런 기억을 만들고 싶어. 떨어지는 벚꽃잎도 엔딩이 아닌 봄이 시작이듯
사실은 요즘 옛날 생각이 나.
걷기만 해도 그리워지니까.
다시 느낄 수 있나 궁금해지지만.
And then you know what?
나만 빼고 다 사랑에 빠져 봄 노래를 부르고 꽃잎이 피어나 눈앞에 살랑거려도
난 다른 얘기가 듣고 싶어. 한바탕 휩쓸고 지나가버린 오, 봄 사랑 벚꽃 말고,
봄 사랑 벚꽃 말고
봄 사랑 벚꽃 말고,
봄 사랑 벚꽃 말고.
봄 사랑 벚꽃 말고.